안녕하세요, 유랑별입니다. 오늘부터 하게 될 영상은 장기 프로젝트가 될 것 같아요. 그것은 무자본으로 프로모션 캐릭터 200까지 가기입니다. 여러 회차에 걸쳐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본이 없다보니 파밍을 자주 할 듯 합니다. 이번에 할 첫 클래스는 CRI 양검 룬나입니다. 혹시나 이 영상이 인기가 있어진다면 다음 기회에 무자본으로 다른 클래스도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프로모션 캐릭터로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이미 사전 예약으로 추가 보상 상자와 이벤트 기간 동안 일요일마다 지급해주는 고급 전투교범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프리미엄, 왜 마이너스지? 자, 시작하기 전에 닉네임이 이쁘지 않으니까 캐릭터 선택창 가서 닉네임을 바꿀게요. 자, 이렇게 닉네임 바꿨고요. 부스터팩 1과 사전 예약을 개봉할게요. 그 다음에 스타터팩을 까서 장비를 착용해 줍시다. 미확인 상태니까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쉽게 감정을 할 수 있습니다. 다 장착해 주시고요. 프론테라 6시 필드로 가줍시다. 자, 이제 도착해서 첫 번째 할 일은 부스터 콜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11 퀘스트를 받을 겁니다. 레벨 1 때 받을 수 있는 파브르 잡아보기 10마리 잡으면 됩니다. 덱스는 30 정도 주고요. 나머지 어질. 무한의 파레 7일짜리 개봉해서 텔레포트 사냥 해줍시다. 젤로피는 틈틈이 먹는 게 좋습니다. 빨간 허브도 가격이 나가기 때문에 틈틈이 먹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완료가 됐네요. 부스터콜로 NPC를 불러서 11 퀘스트를 누르면은 자동적으로 완료가 됩니다. 자, 이제 잡레벨을 마스터해서 기본 기능을 마스터하시고 이 NPC를 통해서 도움이 필요해 상위 직업으로 전직 요원 불러주세요. 전직시켜주세요. 검사 마진이 어서 전직시켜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전직이 가능합니다. 퀘스트를 깨면은 포션을 주는데 요번에 패치로 이 포션을 먹지 않고 코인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부스터 코인 권한. 지금 5개 있으니까 하나를 바꿀 수 있네요. 틈틈이 퀘스트를 깨서 코인을 꾸준히 모아줍시다. 자, 이제 저희가 할 일은 이제 기초 자금을 마련하러 총 3곳을 갈 수 있습니다. 전체 지도를 여시면은 현재 위치는 포링, 갈 곳은 로커, 호넷, 무카가 있습니다. 저는 호넷으로 가서 기초 자금을 마련하도록 할게요.
호넷 필드로 왔고요. 이제 기초 자금을 마련해야 되니까 열심히 모아봅시다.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은 이 옆 필드 엠버나이트 필드로 가시면은 여기에 priest가 있는데요. 피곤해요를 클릭하면은 heal을 주고 힘들어요를 클릭하면은 buff를 걸어줍니다. 파란 풀은 있으면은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11레벨이 됐으니까 11 퀘스트 다음 거를 진행합시다. 11에 받을 수 있고요. 페이온 필드 탐험 받는다. 스포와 보아 웜테일 잠시 잡고 오죠. 해당 퀘스트 몬스터는 여기 오른쪽 맵에서 나옵니다. stat은 다 어질 주고요. 자, 완료했으면은 NPC를 불러서 완료해 줍시다. 받은 potion은 바로바로 코인으로 바꿔줍시다. 다시 호넷 잡으러 갈게요. 도움이 필요해. 프론테라로 이동. 기존에 여기 메탈 무기 교환권 있는데 저는 양손검을 받을게요. 여기 있는 고양이를 통해 센트로를 통해서 무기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저는 two-hand sword를 할게요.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은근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게임 설정 가시면은 줌 아웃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풀면은 보는 시야 범위가 상당히 답답한데요. 이거를 아웃 시키면은 좀 더 멀리 볼 수 있습니다. 되도록 체크하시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자, 20레벨이 됐으니 20레벨 1퀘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하수로 탐험 받는다. 도둑벌레 잡는 거네요. 지하수로 가기 위해서는 선행 퀘스트가 필요한데 프론테라에서 말만 걸면 됩니다. 빠르게 텔레포트를 타서 3층까지 갑니다. 상당히 아픈 관계로 올마이티 하나 먹도록 할게요. 자, 완료가 됐습니다. 받은 포션은 또 코인으로 바꿔주십시다. 불필요한 아이템은 빨리빨리 처리해 줍시다.
버리디침 505개 캐는 동안 카드를 2개를 먹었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고요. 돈벌이 보탬이 아주 좋습니다. 다음 사냥터는 포이즌 스포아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돈되는 아이템들은 창고에 넣어두고 불필요한 것은 상점에 팔도록 할게요. 창고에 넣을 때 꿀팁이 있습니다. 일일이 드래그 할 필요가 없고요. Alt 마우스 우클릭 하시면은 자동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Wow!
포이즌 스포아로 가기 위해 컨트롤 물결을 누르시면은 전체 지도가 뜹니다. 여기서 탭키를 누르시면은 내가 갈 곳은 포이즌 스포어가 잘 뜨는 곳으로 갈 것입니다. 게펜에서 가면은 좀 더 빨리 갈 수 있네요. 게펜으로 이동합시다. 저번 포이즌 스포어 1시간 파밍을 보신 시청자가 있다면은 대략 위치는 아실 겁니다. 돈벌이 또한 나쁘지 않고요. 무자본 유저분들께서는 정석적인 레벨업 루트보다는 돈을 벌어가면서 하는 플레이가 건강에 많이 좋습니다. 무턱대고 레벨업 먼저라 하시면은 빨리 막히실 겁니다.